네, 안녕하세요. 카카루마입니다. 네, 오늘은 오버워치 또 이제 저번 편에 이어서 육 편인가요? 이어서 이제 칠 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 오버워치가 출시됐어요. 오늘, 오늘도 플레이에서 일단은 사용자 지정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 판 하고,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실전 돌입해야죠. 일단 인공지능 추가를 하고요. 시작을 하도록 하죠. 과연 오늘은 어떤 캐릭터를 할지 오늘도 또 되게 기대가 돼요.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일리오스에서 하네요. 빨리 끝내버리죠. 근데 뭐 또 캐릭터가 저한테 안 맞으면 빨리 못 끝내기 때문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음, 오늘은 일곱 번째 영웅인 메이를 선택했어요. 메이는 처음 보는 캐릭터예요. 일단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봐야겠어요. 특성을. 처음 보는 캐릭터는 아닌데 처음 아 처음 보긴 하죠 뭐.
우리 사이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실제로 보는 건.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에프 원 눌러서 궁극기는 눈보라예요.
반갑습니다.
근처를 다 얼려버린대요. 시프트는 급속 빙결을 시켜서 자신을 치유하고 면역이 상태가 생기고, 이로 빙벽을 생성할 수 있고 냉각총을 하면서 근거리는 분사고 원거리는 고드름이래요.
사,
한번 써보죠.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오케이 오케이.
다들 몸 조심하세요.
대충 어떨지 알 것 같아요 이제. 근데 그다지 뒤치기나 뭐 그런 거에 특화된 캐릭터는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같이 싸워야겠어요. 아, 리퍼, 리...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상대팀 리퍼가 그거예요 지금. 오케이. 아, 얼리네요 제가. 또 이런 묘미가 인-, 숨겨져 있는 캐릭터 중 하나예요. 리퍼는 제가 끝내도록 하죠. 로드호크를 제가 얼려야겠어요 이제. 아씨, 그냥 얼려버릴 걸 그랬어요. 괜히, 괜히 그래가지고 괜히 고드름 쏘겠다고 난리 쳐가지고 바스티온한테 양방작전으로 당했네요. 아, 뭐야, 내가 어는 거였네? 어, 근데 쿨 타임 무작위라 <laughs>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저런 거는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흥미로운 캐릭터입니다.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죠.
어, 여기로 못 가는구나. 빨리 가도록 하죠. 일단 적팀 자리아를 보았어요, 제가. 적팀을 얼려버리도록 하죠. 자리아를 얼려버리도록 하죠. 궁극기! 뭐야, 궁극기가 전혀 좋지 않아. 역시 가장 궁극기 편한 거는 리퍼 같은 애인 것 같아요. 얼어버리긴 하는데 뭐 그렇게 해서 막 다 얼어버린다든지. 아씨, 쉬프트가 보통 뛰는 거잖아요, 다른 게임에선. 습관적으로 쉬프트를 누르게 되네요. 이 게임은 쉬프트 때문에 진짜 불편해요. 아, 자리야 왔다, 자리야 왔다, 자리야 왔다. 어, 얼려주지. 얼려주도록 하지. 자네. 자네 얼어봤나. 오, 생각보다 근데 고, 고드름이 세네요. 몰랐어요. 빨리 가도록 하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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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면 안 돼, 이거. 나 기분이 나빠. 아니, 보전 아무리 중급이어도 이거 지면 안 되죠. 그러면 희망이 없는 거죠. 이게, 시-, 그, 뭐죠, 이게? 아, 맞아. 바스티온의 잔해가 남아있어요. <clears throat> 일단, 일단은 다 스스로 자가치유는 가능한 캐릭터들이 있네요. 아, 한 명 빼고요. 솔저랑 메이는 자가치유가 가능하죠. 이쪽으로 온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와? 역시 그렇지. 일단은 얼려버리겠어요. 아이스 에이지 가자. 아, 그다지 막 좋은 캐릭터는 <laughs> 저에게 좋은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이럴수가. 충격적이에요. 바로 죽었어요. 그것도 젠야타한테요.
지금 공격하지 않으면 모든 게 물거품이 돼요.
아씨, 또, 또 헷갈렸네. 물거품이 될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벌써 지겠어요. 아니, 지겠어요가 아니고 전 진 거죠. 상대팀 리퍼, 아, 얼려버리려 했는데 얼려주죠. 리퍼 따위. 이, 이 들어와, 들어와.
추가 시간.
No no no! 큰일 났다. 졌다. 졌다!
일 라운드 패배.
<laughs> 일 라운드 패배했어요. 큰일 났어요. <laughs> 이거 질 것 같은데? 그니까 메이라는 캐릭터가 나쁘진 않은데 상당히 다루기가 힘든 것 같아요. 공격적인 캐릭터는 아니라, 아니, 공격적인 캐릭터는 맞죠, 어떻게 보면. 일 초 간격으로 날아가네요. 일 초 간격.
오, 사, 삼, 이, 일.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세네요, 출력이. 어? 아니, 이것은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노콜라. 죄송합니다. 되게 쉬프트를 잘 써야겠어요. 쉬프트 잘 쓰면 이길 것 같아요.
근데 팀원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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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로 오시는구나. 안 오는 줄 알았어요. 이게 저번에 파라로 엄청났죠? 그래서 저는 뒤에서 얼려드리죠. 바스티온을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나이스. 일단은 적팀 바스티온이 얼어버렸어요. 자리아를 얼려버리죠. 자리아를 땄어요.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로드호크는 어 그냥 지가 죽네요. 저 밑으로 떨어지면 역시 죽겠죠? 어, 누가 하나 떨어져 죽었어요. 잔혹해요. 이번엔 이기겠죠. 설마 지겠습니까?
我感觉好多了。
중국인이시구나. 생긴 거는 뭐 에스키모인 같은데 마, 말이 무섭네요. 꾸딴쭈 싸쭈 나 뭐쩌쭈 한 것 같은데. 오 no no! 야, 이거 우리 팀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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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 진다 이러면 응 진다잉? 진다잉? 아, 졌다잉. 아, 바스티온 거의 다 땄는데 그 저게 자리아 방어막 때문에, 자리아 방어막 맞죠 저거? 어쨌든 그 녀석 때문에 실패했네요.
我又回来了。
역시 국적은 중국인 것 같아요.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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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빨리 가자. 얘들아, 뭐하는 거냐? 지면 안되지. 오이씨, 리퍼는 바로 얼려버리죠.
정말 쌤통이네요.
목표를 포착했다.
역시 사람을 냉각하는 건 참 재밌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솔저 뭐 뭐 별것도 아닌 게 가장 적팀에서 두렵지 않은 존재가 이제 바스티온을 얼려버려야 돼요. 저거 궁이라고요. 젠장할. 나이스.
다들 힘내요.
네, 좋아요 좋아요.
조금만 버티면 돼요.
상당히 유리해요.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씨, 리퍼 바로 내려온 순간 얼려버리죠. 아, 저거 자리야.
站住，不许走！
This is my room, my home. 얼려주지. 어리석은 녀석. 이번 판은 이기겠네요. 바스티온 얼려서. 아씨. 아! 오, 천재인데? 천재인데? 오, 로드호크 천재인데요? 제가 이렇게 끼렸는데 제가 버렸어요, 그냥. 천재네.
大家都指望着我呢。
낙, 나, 나, 낙댐을, 낙댐을 이용할 줄은 몰랐어요. 지형지물을 이용하다니, 어리석은 녀석. 그걸 따인 게 제가 어리석은 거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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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얘들아, 얘들아, 아니야. 쟤, 쟤한테 뒤져. 이 쌍간나 새끼.
로드호크를 얼려버려야 되겠어요. 아, 자리야! 모마! 죄송, 죄송, 죄송. 아씨. 아, 맞다. 쉬프트 있었지? 아까부터 자꾸 깜빡하지? 아씨. 못 뺏었어요.
다시 싸워야 해요.
언제 갈까요, 또? 아, 맞다. 방벽이 있었구나. 얼음 방벽. 어리석은 짓을.
这样可以打 赢他们。
아, 잘못 썼다. 망했다. 이건 백 퍼센트 망한 게임이다. 리퍼 정도는 처치하죠.
정말 쌤통네요.
아까부터 좀 로드호크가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에 빨리 로드호크를 조사버려야겠어요. 어, 나이스! <laughs> 어떠냐? 넌 나에게 당했던 것을 다시 되갚았어.
차지하고 있어요.
이겼어요. 분명 이겼어, 이건. 뭐야, 왜 박살난, 뭐야? 아, 우리 팀 아니구나. 끝났네요. 굳이 길게 게임을 <laughs> 세 판까지 끌었어야 되나? 삼 라운드까지 끌리네요. 결국은. 원래 이 라운드에서 끝나야 깔끔하죠. <laughs> 빨리 가도록 하죠. 이제 캐릭터별로 특성을 파악하는 것도 파악하는 거지만 실력을 슬슬 이제 키울 때가 됐죠. 뭐 못하면 뭐 거기서 이제 못하는 대로 키우는 거고, 잘하면 좋은 거죠. 운이 좋은 거죠. 잘한 게 아니라 운이 좋은 거죠. 전부 다.
오, 사, 삼, 이, 일.
아, 저번에 이거 무사하게 팔아가지고 누가 쳐말았죠, 마지막에. 졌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뭐 과거의 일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말자고요. 여기로 가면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이렇게 가는구나. 스카이뷰를 보여주죠. 리퍼를 올려버려야 돼요, 제가 보기엔 이거. 리퍼가 상당히 강력한. 어머, 뒤집었다. 아씨. 아, 이를 썼어야 되는데 좀 더 빨리. 아, 죽었어요. 젠장할. 갓댐. 뭐야, 우리 팀 다 따였네? 아이씨, 또 이거 썼다. 아, 지겠는데요, 이거 마지막. 상대팀 리퍼 정도는 제가 땁니다. 좋아. 근데 누가 막타 먹었냐. 또 쉬프트 누를 뻔했어요. <laughs> 되게 위험한 캐릭터예요, 제가 보기엔.
我感觉好多了。
뭐 중국어에 자꾸 왜. 아니 한글 패치 제대로 안 됐나? 자리야를 빨리 얼리도록 하죠. 오케이, 좋았어. 좋은 자세 얘들아. 오케이. 아직 삼십육 퍼센트면 잘 기방만 하면 어... 로드호그 정도는,
동시 처치.
아, 너 우리 팀이구나. 미안해.
얼음벽을 세울게요.
이쪽으로밖에 못 오겠죠? 아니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오만과 편견을 버릴게요. 얼어 죽어라! 나이스! 이거 누가 부쉈어?
兵强，升起来吧！
로드호크가 전 정말 싫기 때문에 빨리 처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아, 젠야타 저건 오 초, 오 초, 오 초만 버티는 순간 전 끝이에요. 쟤는 끝이에요. 끝나네요. 끝났어요. <laughs> 한 대도 못 치고 끝났어요? <laughs> 아, 진짜 다구리가 뭐지? 이 멍청한 녀석은? 오지마.
이거 보세요.
어? 우리 팀 자리야까지 갇혔구나. 괜찮아요. 적팀 자리야가 갇혔거든요.
동시 처치.
로드호그 정도는 뭐 잘했어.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네, 좋아요. 아, 이길 것 같아요?
有本事就过来。
멍청한 녀석들. 아까 바스티온 하나 넘어가지 않았나요? 자리야네? 녹아버렸네. 도대체 아직도 전 얘의 궁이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기긴 했네요. 일단 메이는 그다지 뭐 메이가 뭐 <laughs> 그다지 좋다고는 못 느끼겠어요. 아직까지는. 좋은 건 좋은 건데 막 궁 같은 경우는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도 상당히 쓸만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메이도 할 것 같긴 해요. 자, 나를 찍어라.
탁월합니다.
다들 고마워요.
탁월하지. 그치, 내가 전설적이지?
아유, 부끄럽게 왜 그러세요?
오케이. 내가 잘한 거지 네가 잘한 게 아니야, 메이야. 아니, 전 잘한 건 아니죠. 무지하게 못한 거죠. 치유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네요. 근데 치유 기능 있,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예, 이렇게 해서 이번 칠 편에서도, 아니, 이번 칠 편에서는 또 새로운 영웅, 메이라는 영웅을 플레이해봤어요. 이제는, 어, 그런 것도 해볼 거예요. 그, 이제 실제로 온라인에 가가지고 게임 플레이도 다음부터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버워치 칠 편 메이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